자, 하자. 삼 번부터 하면 되겠죠? 음. 삼 번. 답은 팔 점 구 킬로그램. 팔 점 구 킬로그램.
벌써 답 쓰려고 했는데 하필 그때.
저런. 자, 팔 점 구 킬로그램. 문제 해석할게요. 닭 열다섯 마리 중 여덟 마리는 수탉, 나머지가 암탉이래요. 당연히 암탉 마리수 구할 수 있긴 하잖아?
네.
어, 일단 자, 닭 열다섯 마리 무게 평균이 일 점 오 킬로그램이래요. 그럼 너희는 이 말 듣고 당연히 열다섯 마리 총무게 구할 수
네.
있어요.
있죠. 총합, 열다섯 마리 총합 구할 수 있겠죠.
네.
근데 그 다음 수탉 여덟 마리 평균이 일 점 칠 킬로그램이래요. 그럼 너희 수탉 총합 구할 수 있을 거예요.
있죠?
근데 암탉 무게의 합을 물었어. 자, 암탉의 무, 암탉 무게 합이라는 거는 암탉 총합을 물어본 거죠? 그럼 이거 당연히 무슨 무게에서 무슨 무게를 빼요?
총무게에서 수컷 수탉 무게.
그쵸? 열다섯 마리 총합에서 누구 총합을 빼자?
수탉.
수탉.
그렇죠. 수탉 총합을 빼면 되겠죠?
나는 그 생각을 못했어.
이해돼요? 어, 합시다. 자, 일단은 열다섯 마리 총합 무게 어떻게 구해요?
일 점 오 일 점 오 킬로그램 곱하기 십오.
곱하기 십오.
그치. 평균 곱하기 자료의 수니까요. 그럼 열다섯 마리 총 몇 킬로그램 나와? 계산하면?
백육, 육, 육백오십.
뭐?
아니, 아닌데?
뭐?
어디 갔지?
얼마 나와?
이십이 점 오.
이십이 점 오.
그쵸? 이백이십오에다가 소수 한 자릿수 만들 거죠?
네.
네. 자, 열다섯 마리 총합 구했고요. 그 다음에 수탉 총합 어떻게 구해요?
어, 전체에서 일 점 칠 곱하기 팔을
응. 어.
이십팔.
해가지고 뺍니다.
그렇죠. 아, 수탉, 수탉 총합은 뺄 거 없고, 어, 평균 곱하기 자료의 수 여덟 마리네요.
아, 아. 네.
그럼 수탉 총합 몇 킬로그램?
십삼 점 육.
십삼 점
Thank you. 그래서 암탉 총합 구할 거면 어떻게 하자고?
이십이 점 오 빼기 십삼 점 육.
이십이 점 오 킬로그램에서 십삼 점 육을 빼자고요.
그렇지. 열다섯 마리 총합에서 수탉 총합을 빼자고. 그럼 몇 킬로그램?
팔 점 구 킬로그램.
그렇죠. 팔 점 구 킬로그램. 문제 해석돼요?
네.
어, 좋아, 좋아.
잠시만요.
반말인, 반말인 줄.
아니에요. 설마.
흠칫했어. 자, 그 다음에
어떤 나쁜 제자가 쌤한테 반말했어요.
자, 육 번. 육 번은 답이 구십 번.
구십 개 안 되는구나.
구십 번.
아.
어, 단위만 수정해요, 사랑이.
응.
자, 구십 번, 아흔 번입니다. 이것도 문제 좀 해석할게요. 승우 기록을 나타낸 표입니다. 승우의 하루 동안 줄넘기 기록의 평균이 구십 번 이상이 돼야 된대요. 평균이 구십 이상이 돼야 된대. 그랬을 때 일주일에 적어도 몇 번 넘겨야 하네요. 자, 그럼 이 말을 잘 생각했을 때 평균이 구십 이상이어야 돼.
네.
일단 너희 평균이 구십 이상이라는 거는 전체 몇 번 뛰어야 되는지 계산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네.
네.
그래야 일요일에 몇 번 뛰어야 평균에 민폐를 안 끼칠지 너희가 알 수 있을 거 아니야.
네.
그래서 일단은 칠 일에, 칠 일 동안의 총합을 좀 구해봅시다. 자, 평균이 만약에 그냥 딱 구십이라고 했을 때 이거 일 때 그러면은 칠 일 동안의 총합 어떻게 구하면 돼요?
구십 번 나누기 곱하기 칠.
응. 어? 어. 어. 구십 번씩 칠 일 동안 한다는 거 아니야. 평균 곱하기 자료의 수.
네.
어, 해석되는 거지?
네. 아, 지금 쓰고 있어서 말을 못했어.
네.
아, 네네. 그럼 얘들아, 승우는 칠 일 동안 총 몇 번 뛰어야 돼?
구십 번 이상.
육백삼십 번.
어, 육백삼십 번을 칠 일 동안,
일주일 동안 일주일.
아.
어, 칠 일 동안 총 육백삼십 번을 뛰어야 평균이 구십 되는 거야.
하죠.
네.
응.
근데 문제에서 평균이 구십 이상이라며.
네.
그럼 그냥 평균을 구십이라고 해도 되겠네요.
아.
그렇죠.
네.
그쵸?
아.
그래서 일요일 기록 그냥 어떻게 구하면 돼?
그 월요일부터 토요일을 더한 다음에
그치.
구십 곱하기
이,
육백삼십에서?
칠에서 뺍니다.
일주일 거를 빼요.
그렇죠. 육백삼십에서 월에서 토까지를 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육백삼십 빼기 팔십육 더하기, 어우, 되게 많다. 팔십팔 더하기 팔십구 더하기 팔십, 어, 맞는 거지? 팔십육, 팔십팔, 팔십구, 팔십팔.
네, 맞아요.
어, 야, 많이도 했다, 얘.
아니에요. 되게 적게 한 거예요.
아, 그래? 그럼 얘 육백삼십 빼기 얼마예요?
뭐 더하기 구십사
더 했을 거 아니야.
네?
스스로 풀 때 더 했을 거야.
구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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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백오십, 오백사십, 오백사십.
아니, 이렇게. 그렇지, 오백사십. 그래서 얘 일요일에 몇 번 뛰어야 돼?
구십, 구십.
구십 번.
그렇죠.
와.
그래서 이 문제 다시 정리하면 평균이 구십 이상이라 했으니까 그냥 평균은 구십으로 맞춘 거야.
네.
이상은 구십 도 포함이니까요. 그래서 평균이 구십 번이라 치고 총합을 구해가지고 나머지 다 빼.
네.
그러면은 이빨 빠진 문제처럼 구하면 된다는 거. 뭐 어렵지 않죠? 괜찮죠? 괜찮죠?
네. 근데 저 책은 안 괜찮은 것 같은데요.
어? 아, 몰라. 얘는 냅둬.
와.
자, 구 번 넘어가도 돼요?
네. 아니, 선생님 설명을 듣고 나니까 왜 이렇게 내가 서, 내가 계산했던 거는 나 왜 이렇게 계산했지? 이런 느낌이 나네. 가끔 내가 틀 내가 틀렸는데 쌤의 설명 들으면 순간 내가 바보로 느껴져.
괜찮아. 배우는 과정이니까. 괜찮아. 배우는 과정이니까. 응용해서 안 그러면 돼.
나 바본가 싶어.
자, 구 번은 이십육 킬로미터.
음.
이십육 킬로미터.
왜죠? 개념 알고 나니까 쉽던데.
자, 이십육 킬로미터.
왜?
이것도 상황만 잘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구 번 문제 좀 볼게요. 영호는 국토대장정에 참가하였습니다. 아유, 고생했겠네. 자, 처음 이십 일 동안은 평균 이십칠 킬로미터 걸었대요.
근데 국토 대장정이 무엇?
네. 그러니까요.
아, 우리나라 다 계속 도는 거. 우리, 우리나라 국토, 나라 땅 다 도는 거.
우리나라 국, 우리나라 국토 생각보다 넓잖아.
어.
백구 위인가?
어. 아, 설마 다 도는데 이만큼밖에 안 걸렸겠어? 훨씬 더 걸렸겠지.
아, 그.
자, 일단은 읽어볼게요.
백 일 분 더 걸렸을 텐데.
자, 우리나라 땅 여행하는데 이십 일 동안 평균 이십칠 킬로미터 걸었대요.
네.
그리고 오 일 동안 평균 이십이 킬로미터 걸었대요. 얘들아, 자, 상황을 생각해보자. 얘 이십 일만 걸었어요?
음, 아니요?
오 일만 걸었어요?
아니요?
아니요?
얘 총 며칠 걸었어요?
이십오 일.
이십오 일.
그치? 근데 얘가 하루 동안의 평균 물어봤어.
네.
그럼 이거 나누기 이십오 해서 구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죠.
그쵸? 근데 문제 보면은 이십 일 평균 알려줬죠?
네.
네.
그럼 너희 이십 일 총합 구할 수
있어요.
있죠.
있죠? 또 오 일 평균 알려줬죠?
줬어요.
그럼 오 일 총합 구할 수?
있어요.
있죠.
그쵸? 그럼 너희 이십오 일 총합 구할 거면 이십 일 총합 더하기 오 일 총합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네.
자, 그래서 일단 풀이를 좀 할게요. 첫째, 우리 무슨 총합 먼저 구할 수 있어?
이십 일에 총합.
그치? 이십 일 총합 거리부터 좀 구해보자.
나누기를 안 해서 틀렸구나.
이거 어떻게 구해요?
이십칠 킬로미터 곱하기 이십.
이십.
그치? 평균 곱하기 자료의 수. 그럼 이십 일 동안 총?
육. 뭐더라?
오백사십 킬로미터.
그치? 얘는 이십 일 동안 오백사십 킬로미터 걸었어. 굉장히 수고했죠?
네.
자, 오 일 동안 총합거리 어떻게 구해요?
이십이 곱 나누기 곱하기 오를 합니다.
이십이 곱, 이십이 곱하기 오, 백십.
그치? 평균 곱하기 자료의 수 몇 킬로?
백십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그치? 백십 킬로미터.
많이 붙었다.
그러면은 자, 얘 며칠 동안 걸었어요, 총?
총 이십오 일.
그치? 이십오 일. 왜냐면 며칠 더하기 며칠이니까?
이십일 더하기 오 일이니까.
이십오 일 더하기 오 일이니까.
그치? 이십 더하기 오 일이니까. 그럼 이십오 일 동안의 총합 거리 어떻게 구해요?
어, 우선 오백사십과 백십을 더합니다.
그쵸?
그리고 이십오 일을 뺍니, 아니, 나눕니다.
요거 요거. 아, 아 깜짝이야.
나눔이.
일단 이거, 이거 더하자.
선생님, 나누기 안 해서 틀렸어요.
알았어.
선생님.
이거 더하면 총 얘 몇 킬로미터 걸었어?
육백오십.
육백오십!
어, 그럼 육백오십 킬로미터를 다시 몇 시간 나눠야 돼?
이십오로 나눠요.
이십오.
그렇죠. 왜냐하면 우리는 이십오 일 평균 구해야 되니까.
네.
그래서 육백오십 킬로미터를 이십오 일이랑 이십오 일이랑 나누면 되겠죠? 그럼 이거 나누면 얼마 나오는 거야?
이십육.
이십이 점 육.
어?
응?
이십육이, 이십육, 이십육.
이십육. 이십, 아, 아, 깜짝.
어. 그래서 평균, 하루 평균 이십육 킬로미터씩 걸었다 이거네요.
네.
씨, 난 나누기.
어, 얘 되게 많이 걸었다.
어쩐지 너무 많더라, 양이. 나누기를 안 해서 망했구나.
힘들겠다.
이십육 킬로미터는 얘 아이가 아닐 것 같은데.
하하. 그러니까요.
어른 아닐까요?
영호, 영호 씨 수고하셨네요.
그거 선생님, 영, 영희가 개, 선생님, 영희가 개명을 했나봐요.
저 알고 보니까 이십 대 아닐까요? 제 체력 찡찡.
아, 그런가?
저 아홉 시에 처음으로 일어났어요.
형이를 늦잠 잡았는데.
원래는 더 일찍 일어나?
예.
어, 뭐야, 뭐야.
저 열 시에 일어났는데.
그러니까 나 여덟 시 반에 일어난 게 처음이야.
난 열 시에 일어난 적도 있어. 애들 왜 이렇게 다 부실어나,
방학을 제대로 즐기고.
나는 나는 원래 일곱 시 사십 분에 방에서 나오긴 하는데 사실 솔직히 말하자면 새벽 세 시부터 깨어있는 경우가 제일
부지런하지? 나 혼자만 이런 거야? 나는
어, 왜 저럴까, 왜 저럴까.
많아요.
자, 십이, 어이구야.
저도요.
아, 근데 보통
십이 번.
잠 안 오는 거죠, 이거.
십이 번. 육십 미터.
일찍 일어나지.
육십 미터.
어, 난 사십팔 미터인데.
으아, 십 미터. 으아, 십 미터.
자, 깜짝이야.
아, 아, 답은 육십이라 써놓고.
아. 자, 얘들아.
아니었을까?
이거 많이 중요해.
칠십이라고 써놨었어.
어. 제대로 된 응용 문제라서 많이 중요하거든? 쓰지 말고 일단 들어요. 쓰지 말고 일단 들어.
네.
자, 문제를 볼게요. 은혼의 모둠 기록입니다. 우혁이는요, 모둠 전체의 기록을 삼 미터 늘리려고 한대. 그래서 우혁이가 적어도 몇 미터 던져야 하냐 물어봤는데요. 자, 문제를 봐봐. 지금 우혁이의 역할이 꽤 많이 중요해. 우혁이 내가 던짐으로써 평균이 삼 미터나 늘어나야 된대. 그러니까 지금 우혁이가 남들보다 더 잘해야 된다.
여기 여,
약간 이런 상황인 것 같아요.
음.
어, 여기 내가 싫어하는 애 이름인데.
자, 평균을 늘린대. 그러면은 적어도 우혁이는 평균만큼은 해야겠네요. 그래야 민폐가 안 끼쳐요.
네.
그렇죠.
근데 게다가 평균만큼 하면서도 남들보다 더 잘해야 돼.
아이고.
그래서 이 상황을 일단 기억하고, 자, 평균을 삼 미터 늘리겠대요.
일단 지금까지의 평균을 먼저 구해보는 거야. 그래야 우혁이가 최소 몇 미터라도 던져야 민폐를 안 끼치는지 알지.
민폐라고 하니까 뭔가,
이해돼요?
네.
민폐라고 하니까 뭔가 좀 이상한데요, 선생님?
어. 자, 얘들아, 지금 우혁이 빼고 몇 명이 던졌어?
네 명.
네, 다섯 명.
다섯 명.
다섯 명.
다섯 명 던졌지?
얘들아, 손을 세자.
그래서 우혁이가 던지기 전 현재까지 현재까지 몇 명?
다섯 명.
어, 다섯 명까지의 평균을 먼저 구하는 거야. 현재 다섯 명의 평균. 이거 어떻게 구해요?
선생님, 포스트잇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구해요?
다 더하고 자료에 나누기
다 더하고 나누기
그쵸?
오를 합니다.
그럼 이십오 더하기
사십사 사십사 더하기 삼십육 더하기 오십오 더하기
사십사 더하기 삼십육 더하기 오십오 더하기
여기 오십.
오십 나누기 오.
오십.
나누기 오. 그럼 이거 몇 나누기 오일까?
저 기억이 안 나요. 다 지워갖고 푼 거죠.
얼마게 괄호가 얼마게.
이백십.
Thank you.
어, 맞아요?
네.
이백십
아, 좋겠다.
그럼 얼마야?
나누기 오.
사, 사십이.
오. 사십일. 아니, 사십이.
사십오. 아, 이.
사십이.
사십이.
난리 났네, 난리 났네.
사십이.
자, 사십이.
그래, 사십이.
그러면은 현재까지 우혁이 빼고 다섯 명이 사십이 미터씩 던진 거야. 자, 그럼 다시 우린 이제 너희들은 지금 우혁이야. 너희들은 우혁이야.
선생님, 포스트잇 좀요.
그럼 지금 알았어. 좀 이따가 쓰자니까. 지금 쓰지 마. 우혁이는요, 민폐를 안 끼치려면 뭐만큼은 해야 된다고?
평균.
평균만큼은.
그치?
평균보다도 더 해야 돼요.
그치? 자, 다섯 명의 평균까지는 해야 민폐가 아니야. 근데 더 잘해야 한다며. 그럼 더 잘해야 돼. 자, 그럼 이제 문제에서 평균이 삼 미터 늘어나야 된대요. 평균이 삼 미터 늘어난다는 거는 그 평균 구하는 방법에서 우리 그 자료의 값을 고르게 나눠준 거 기억나? 이렇게 옮긴 거?
아, 아, 네.
자료의 값 옮긴 거 기억나?
음.
그럼 자, 그 표를 생각해봐. 우혁이 한 명만 삼 미터 던지면 돼?
아니요.
다 같이
그럼 몇 명의 몫까지 얘가 다 해야 돼?
일, 여섯 명.
여섯 명.
그치? 자, 생각해봐요. 우혁이가 잘해야 되는데 삼 미터씩 한 명, 나만 삼 미터 잘하면 안 돼. 얘네들이 못한 것까지 내가 다 해야 돼. 어깨가 많이 무거워요. 총 몇 명의 몫을 다 해야 돼?
다섯 명.
다섯.
다섯 명.
다섯 명.
여섯 명.
여섯
나 포함해서.
아, 여섯, 아, 나
명.
아, 아.
포함해서 여섯 명.
나 포함하고 쟤네들 다섯 명의 몫까지 더 잘해야 돼.
우혁이 힘들겠다.
그래야 평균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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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올라가지. 이해돼요?
네.
힘들겠다.
어. 그러면은 다섯 명 평균이 몇 미터라고?
사십이.
사십이 미터.
그럼 사십이 미터에다가 얘 몇 미터 더 던져야 돼?
십팔.
그치?
십팔 미터.
그치? 그럼 우혁이 총 몇 미터 던져야 돼요?
육십 미터.
육십 미터.
그래서 우혁이가 최소한 육십 미터는 던져야 평균을 유지하면서도 더 올릴 수 있는 거야.
이해돼요?
네.
오케이. 메모지 필요한 사람.
아주 잘 돼요.
아, 알, 아,
저는 필요 없습니다.
필요 안 할 것 같아요, 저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일단, 일단 넘어갈게요. 좀 이따가 메모지 드릴게요.
네.
음. 자, 십오 번 넘어갈 겁니다.
안 돼요?
뒤에는 쉬우니까 얼른 할게요. 자, 십오 번은 디귿, 니은, 기역이겠죠?
다 나가?
디귿, 니은, 기역 다 나가?
아, 낮은 순서.
다 나가?
<laughs>
자,
네? 다 나가라고요?
가능성이 낮은 순서대로예요. 수로 표현해 봅시다. 말로 표현하든가 수로 표현하든가.
네.
기역. 일부터 십까지의 카드인데요. 뽑은 수가 십 이하일 가능성.
이거 가 백 퍼센트죠.
당연히 그거 가능성 뭐라고?
확실하다, 확실하다.
그치?
싫어.
기역은 확실하다지 그거 수로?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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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일.
확실하다라고 하든가 일이라고 하든가. 자, 니은. 뽑은 수가 이의 배수일 가능성.
반반이다.
이분의 일.
반반이다.
그치? 원래 총 몇 장이야?
열 장.
열 장.
열 장 중에 짝수 몇 개 있어요? 이의 배수?
다섯 장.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장이지? 이거 당연히 이분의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일이니까 반반이다라고 해도 좋고요. 그 다음에 디귿. 뽑은 수 카드가 십일 이상인
이거 불가능하다.
불가능하다.
불가능하다. 영.
영.
오, 마술이 아닌 이상 있을 리가
마술도.
십일 미만일 경우면
없어요.
근데 마술이라고 해도 얼토당토 하지 않을까?
모르겠는데.
들 소리, 소,
어. 이상이기 때문에 십일부터 아예 없습니다.
수가 없다.
그래서 낮은 거부터 높은 거부터?
디귿, 니은, 기역. 낮은 거부터니까.
낮은 거부터 높은 거부터? 낮은 것부터 디귿,
니은,
니은, 기역.
기역.
야.
기역.
오케이. 이건 뭐 간단했고.
기역.
십팔 번. 자, 어.
아우, 답답해. 지금 칠해버려야지.
동그라미.
어, 그리, 그리고 알려줄게요.
오.
지금 그림이 이렇게 돼 있죠?
네.
빨강, 노랑, 초록.
맞았어요.
선생님, 그림 그리기 효율이 점점
맞죠? 빨강, 노랑, 초록. 어, 빨강, 노랑,
어, 저거 그
발전이시네.
초록.
투표했을 때.
자, 볼게요.
맞아, 이거 그거 아니야?
볼게요.
네.
화살이 노란색에 멈출 가능성이 두 번째로 높대. 지금 당연히 색깔이 몇 개야?
세 개.
세 개.
세 개죠.
세 개.
그럼 뭔가가 가장 작고 그 다음이고 그 다음일 거 아니야. 노랑이 몇 번째라고?
두 번째.
두 번째.
어, 그럼 노랑이 여기 가운데에 들어가겠네요.
네.
그 다음 화살이 빨강에 멈출 가능성이 초록의 세 배래. 빨강이 더 높다는 거야, 낮다는 거야?
당연히 더 높다는 거 아니야.
높다는
음, 빨강이 세 배니까 일단 여기가 빨강이겠네요. 가장 높은 거. 그럼 자동적으로 초록은 가장?
작은 거.
그렇지. 가장 좁은 부분을 차지할 거고.
불쌍해.
그래서 이 크기로만 여기다 적어도 아무 문제 없죠.
그래서 일단, 일단 적을게요. 빨강, 그 다음 노랑, 나머지 빈칸은 안 돼요.
선생님, 그냥 빨로초라고 적어도 되죠? 돼요?
아, 진짜요?
적어도 이 이름, 요 단어만큼은 적어주세요.
빨노초라고 적어놓은.
추가에 강랑초, 강랑로 추가해요. 자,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얘기할 게 있습니다. 이 문제는 너무 착하게도 칸을 나눠줬어. 자, 내가 지금 이 칸에 대해 얘기하는 이유는요.
설마.
일 일 테스트에
쌤,
그 두 번째 조건,
나올 거야?
아니죠?
두 번째 조건을 봐봐. 세 배라는 말이 왜 있겠어?
세 개니까.
그리라고 있는 거겠죠.
어, 등분을 하라고 있는 얘기야, 원래는. 그래서 지금 빨강이 초록의 세 배라며. 그럼 초록 세 개가 모여야 빨강이 되는 거죠.
네.
네.
그럼 반대로 빨강을 세 등분 하면은 이거 하나가 뭐란 얘기야?
초록색.
초록이란 얘기지? 그래서 만약에 칸이 나눠져 있지 않아. 그럼 너희는 얘네가 세 배 차이 나는 걸 고려해야 돼요. 세 배 차이 나는 거를 고려해서 어느 한쪽을 세 등분 해가지고 뭐 여기를 세 등분 하겠지? 그래서 여기 하나를 초록으로 칠하고 이거 세 배는 원의 절반이니까 여기에다가 빨강 칠하고 하여튼 이런 식으로 해야 돼.
일
그래서
네.
테스트.
그 세 배라는 말이 너희 꽤 중요한 거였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예, 어찌됐든 그래서 이 문제는 착하네요.
전 근데 약간 세 배라고 하길래 음 누가 봐도 빨강이 제일 크구만 하고.
그렇지. 원래는 그렇게 푸는 게 편하지.